후, 보이스피싱 관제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. 진입. 아, 안녕하세요. 보이스피싱 관제센터는, 아, 근데 어쩌다 이 보이스피싱 관제센터에 오게 됐지? 아, 그게 아니라 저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, 그래서 삼촌 잔소리에, 아, 저 너무 힘들어요. 아, 그렇군. 나 보이스피싱 관제센터는 좀 허무맹랑하긴 하지만, 그래도 너가 일하고 있는 저기다. 빠밤! 저를 위해 저렇게 좋은 자리를 양보해주시나. 아, 뭔 소리야. 너 자리는 저기야. 아씨. 아, 네, 여기서 뭘 하면 되나요? 아, 여기서 그냥 대충 대충, 뭐, 다른 사람들, 그냥 뭐 전화번호나 아무거나 눌러. 그중에서 걸리는 사람 있으면, 어, 내가 대본 준 대로 있지? 아, 네, 알았습니다. 아, 네, 한번 해보자. 아, 그래. 나는, 어, 그 뭐였지? 아, 거기, 그 중부, 서울 중부지방 그 보이스피싱 국제센터로 갈 거거든? 아, 보이스피싱 센터가 되게 여러 개네요. 음, 아니지. 그래도 여기 가상이 세 개니까 어, 많지 되게. 아, 네, 알았습니다. 어, 일단은 난 가볼 테니까 저기 있는 사장님 앞에 앞에 앞에서 좀 잘해, 알았지? 네. 어, 자, 어디 보자. 피웅, 피웅. 어, 아, 여기 있다. 어, 한번 전화 걸어보자. 띵동, 띠링똥, 띵동, 띠링똥. 에? 꼬리꼴레라 꼬리꼴라 꼬리가 트랄라레로 트랄라라 보내 깜발라부. 아씨, 잘못 걸렸다. 아, 네, 네, 알았어요. 끊으세요. 어, 음, 아, 잠깐만. 어, 아, 깜짝아. 아유, 넌 너가 신입이로구나. 어, 아, 안녕하세요. 그래, 이야기 잘 들었구나. 그 해외, 요즘은 해외로 보이스피싱 전화가 되게 많이 가니까 사람들이 되게 쉽게 속일 수 있더라군. 아, 그래요? 음, 그래. 해외로 갔으면은 그 내가 번역기를 따로 줄 테니까 어, 오늘만 잘 버텨봐. 내가 내일 주문해줄게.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내일 주문이 아니라 오늘 주면 됐고, 일단 잘 해봐. 네. 내가 이름에도 왕년 해킹을 잘 못했다고. 자, 그럼 공일공 팔이팔이 팔이팔이. 어, 한번 이걸로 해야지. 띵동 띠링동 띵동 띠링동. 아, 아, 누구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아, 어, 아, 아, 저, 그, 계좌번호 적어주실 수 있죠? 음. 여보세요, 여보세요, 말 좀 해. 어, 예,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 히히, 장난이었지롱. 아씨, 두두두. 아, 진짜 빡대나. 어, 공일공.
공일공 이육팔사 일일일일일. 전화 가야지. 뚜뚜뚜. 계좌번호 적어주실 수 있죠? 계좌번호. 어, 어, 나, 그, 나 한국말 못해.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, 지금? 아, 뭐, 그래? 어, 어, 한국, 한국, 한국? 하, 계좌번호 적어주실 수 있죠? 어, 어, 계좌번호? 아, 에, 계, 계좌번호요. 응, 어, 오케이. 계좌번호. 아, 알았어요. 일단 끊으세요. 아, 잠깐만. 아, 아 끊으세요. 두두두두 두두두. 트사원 지금 잘하고, 아, 깜짝. 트사원 지금 잘하고 있나? 아, 네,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. 돈 좀 뜯어냈어? 아, 돈 못 뜯어냈어요? 응, 그래. 초반 치고, 그래, 시도는 좋았구나. 응. 초반, 초반부터 돈 뜯어낸 사원은 지금 내가 여태까지 보고, 본 적이 없거든. 아, 그렇구나. 음, 여긴 다 자동차들이 되게 대부분 다 어두운 색이네요. 아, 그렇지. 저기는 사장님만 빼고. 호호. 음, 해외 전화도 한번 갔나? 아, 해외 전화는 별로 안 간 것 같아요. 아, 근데 그, 아, 어, 왜? 아, 그게 제가 중간에 전화를 받았거든요. 어, 그래. 돈 좀 뜯어냈어? 아니, 그게 아니라 저희 엄마 전화요. 아, 어, 그래. 왜? 어머니께서. 아, 그런 게, 아, 근데 저 이제 그런 일 그만하려고요. 응, 그래. 잘 생각했어. 네? 잘 생각했다고. 어, 나도 처음엔 이런 일 왜 하나 싶었거든. 아, 네. 응, 잘 선택했다네. 근데 제가 그냥 가는데, 아, 아무도 화가 안 나세요? 당연하지. 뭐가 이렇게 젊은 청년이 뭐 보이스피싱이 보이스피싱 그런 관제센터에서 일하는 건 딱 보기가 싫었거든. 아, 아, 그럼 전 그냥 이제 음 가도 되죠? 음, 물론이네. 어, 처음이자 마지막. 어, 잘 가게나. 아, 네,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. 물론 처음이지만. 어, 그래 그래, 잘 가게나. 아, 네, 안녕히 계세요. 지금 서울 서부지방 그 보이스피싱 관제센터 그 주소 알아냈습니다. 알았죠? 네, 김사원 지금 빨리 출동해 주십시오.